안녕하세요. 오늘은 괴산군 문광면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괴산 읍내에서 차량으로 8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포장된 국유지 농로와 접해 있어 농기계나 차량 접근성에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967.66평이며 농림지역 농업보호구역에 속해 있으며 경지정리된 논으로 토지 모양은 네모 반듯하여 대부분의 면적을 활용 가능합니다. 괴산이나 증평 등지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자경하기에 적합해 보이는 토지입니다. 도로와 단차가 거의 없고 진출입로가 잘 확보되어 있어 농기계 진입이 수월합니다. 논으로 활용하고 있는 토지로 다년생 작물이 없어 소유권 이전에 크게 어려움은 없어 보이며 남쪽에 일조량의 방해 요소가 없어 경작 여건도 좋아 보이네요. 2차선 대로변과 이웃하고 있어 차량 접근성도 좋은 곳이며 차량 통행이 많지 않은 도로로 갓길 주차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어 보이네요.